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메시아의 또 다른 확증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 전체입니다. 하나님께서 마태복음과 더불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기록하셨습니다. 이 복음서들로 예수님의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된 메시아임을 더욱 확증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마가복음은 마태복음의 축소판입니다. 마태복음 28장의 내용이 마가복음에서는 16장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나 탄생 기록이 없이 바로 세례 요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몇 가지 누가복음 내용을 포함하여 대부분 마태복음과 동일하게 기록됩니다. 마태복음에 없는 내용은 귀먹고 말더듬는 사람을 고치시고 맹인을 고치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마태복음보다 몇 가지 더 기록되었고 제자들에게 하신 지상대명령도 뜻은 같지만 표현이 다릅니다. 즉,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하늘로 올리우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는 내용과 제자들이 나가 전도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을 읽으면 마태복음을 다시 한번 읽는 것과 같습니다. 누가복음은 마태복음에 없는 내용이 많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과 예수님의 출생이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고 예수님 탄생을 천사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의 정결 예식과 12살 시절의 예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하나님까지 이릅니다. 예수님의 사역 기간에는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며 12 제자뿐만 아니라 70인 세워 전도하시고 진정한 이웃에 대해 말하십니다. 또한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부자 이야기와 안식일에 귀신 들려 꼬부라진 여자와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잃은 아들을 되찾는 아버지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부자와 거지 이야기를 통해서 천국과 지옥 심판을 알려주시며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를 통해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 믿는 사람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잡히신 후에는 헤롯 앞에 선 이야기가 있으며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하시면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셨습니다. 마지막 기록은 승천하신 장면입니다. 누가복음을 읽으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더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즉 메시아이심을 더 구체적으로 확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 있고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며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제자들로 예수님을 전하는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위로부터 능력을 입은 제자들이 지상대명령을 수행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2000년 전에 기록되고 전해진 복음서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서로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고백할 수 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삶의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나고 즐겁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